첫날이니까 보러 오자. 그리고 뭐 SNS상에서도 얘기가 되길래 나왔는데, 사실 한강 저도 괴물을 재밌게 본 입장에서 이런 의미 있는 걸 둔 건 또 의미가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약간 주변과는 어울리지 않는 무언가가 있지 않나 싶어서요. 근데 일단 처음에 놀랬던 게 이 앞에 오면 또 막 소리가 나고 그래서 <laughs> 처음에 굉장히 깜짝 놀랐는데, 아무튼 뭐 색다른 시도인 건 인정하는데 조금은 주변이 고려되는 그런 설치물이었으면 더 좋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2억이라고 하기엔 좀 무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서 2억의 효과를 다른 방법으로 낼 수 있었으면 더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